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오프레서 MK2 조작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나는 방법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뭐 날고 있다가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앞날개 들어가면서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질 수도 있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그게 아니겠죠. 오프레서 미사일을 어떻게 쏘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 키보드 유저 같은 경우는 지상 유닛을 공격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미사일로 쏴버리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자, 오프레서로 지상에 있는 병력을 잡는 방법. 자, 먼저 탭키를 눌러서 미사일을 비유도로 바꿔줍니다. 그런 다음에 낮게 나르세요. 너무 높게 날면은 조작하기 힘드니까요. 낮게 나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적의 위치를 파악해야 되거든요. Z키를 계속 눌러보면서 적이 어딘지 파악하세요. 자, 적이 있는 걸 파악했죠? 낮게 나는 상태로 땅을 쭉 긁으면서 멀리서부터 올 거예요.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발사, 빵 하면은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키보드를 끝까지 내렸을 때 이 마우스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잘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낮게 날면 더 좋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적이 앞에 있죠? 그러면은 근처에다가 한 방 쏴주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답니다. 조작하기가 훨씬 쉬워요. 이렇게 높이 날면서 쏘는 것보다 낮게 날면서 쏘는 게 조작하기가 매우 편하답니다. 이게 조준하고 있는 동안에는 오토바이가 점점 아래로 떨어져요. 조준을 하게 되면요. 그래서 빨리 조준을 끝내고 바로 쏴야 해요. 이런 식으로요. 자, 먼저 적의 위치를 파악해 주신 다음에 2, 3층 높이로 날면서 급할 게 없어요. 천천히 조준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너무 천천히 해주시면 안 되고 약간 살짝 뒤에 빠져 있는 상태. 여쯤에서 핸들이 많이 꺾여요. 그리고 한 방씩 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자, 레벨이 한 이제 막 300대 넘어가는 사람들은 저격총만으로도 오프레서를 땁니다. 그런 사람들은 웬만하면 안 건드리는 게 좋아요. 200, 300 넘어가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공격하지 마세요. 자, 이런 식으로 오프레서 MK2의 미사일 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세팅이었습니다.